매우 잘 나옴.
아, 여기 보이네. 나 이렇게 나온다.
Yes. Yes. Let's go. Let's go, man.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man. 아, 다 멀리 가네.
어디로 가야 돼?
티웨이랑 아시아나밖에 안 되죠? 저기 있다, 신한은행. 신한은행인 줄 알고 갔더니만 순간 <laughs> 당황했다고. 하나은행 맞으세요? 네? 하나가 여기서 왜 나와? 약간
아니. 캥거루 불알 인형 있잖아. 그거 진짜 불알이라고.
진짜 불알이라고? 그거 진짜 개불하다. 아니, 캥거루 불알을 어떻게, 그러면 캥거루 불알을 미라처럼 말려가지고 파는 거야?
<laughs> 모르겠어. 저기 있다, 신호.
어디? 어디?
저거 건너편.
어디?
맞은편, 맞은편 바로 있잖아.
어디 어디? 어우, yes. Let's get it, man.
이러면 아니면
진짜 미안한데 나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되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챙겨줘.
바로 앞에.
혹시 그거 따로따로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러면 그냥 한꺼번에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씨, 야, 이거 봐. 호주 달러 투명해.
오, 잠깐.
오씨, 뭐야 이거? 뚜시.
뭐야? 어머.
사진 찍어. 가자. Holy moly, man. Let's get it, man. 뜸 빰빠밤빰 빰빠밤빰.
따라따따.
Let's go, man.
뭔가 알다가도 모르는, 모르다가도 알겠는 약간 이상 야식꾸리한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모바일 데이터 끄시고 사용하시고요.
네네.
현재 도착하시면 전원 버튼 꾹 누르세요.
네.
그리고 와이파이 잡으셔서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어댑터랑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케이블은 어디?
그 케이블 여기 있어요.
아, 네네네.
네, 들고 타시고 반납 다시 이쪽으로 해주시고요. 아까 이동하실 때 와이파이 껐다 켜세요. 와이파이 껐다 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납은 그냥 넣고 가면 되나요? 네.
Let's go. 다시 3층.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et it. Hey, man.
근데 해봤자 얼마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치.
Oh, shit.
어, 덥다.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라? 이거 빈센트 반고흐. 빈센트 반고흐. 내가 이걸 왜 아냐? 내 회사 컴퓨터 배경화면이.
아, 모를 수가 없.
에뎀. 아씨, 왜 sydney를 가게 됐는지 얘기하자면 이 친구가 sydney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내가 군대에 있을 때 내가 sydney 꼭 한번 놀러 간다고 얘가 진짜 꼭 좀 오라고 했거든.
그지? 원래 미국 간다 했는데 갑자기 노선을 바꿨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내가 다른 데 가고 싶었거든. 그냥.
원래는 우리 미국 가서 그 타임스퀘어에서,
원래 미국 뉴욕 이런 데 갈라 했거든.
근데 갑자기 이 형이 노선을 갑자기 야 sydney 가자 해가지고 바꿨어요. 그래갖고 제가 sydney 왜 있는데 하니까 거기 아는 사람 있다고 <laughs> 보러 가야 된다고.
보러 가야 된다고. 원래 미국 놀러 갈라 그랬는데 보러 sydney로 여행지를 바꿨다. 진짜로. 이거 real fact임.
혹시 거기 캥거루 <laughs> 열쇠고리 그거 진짜 팔아요?
<laughs> 일단은 우리 이제 짐 문제 없는 것 같으니까 저기 들어가가지고 안에 탑승 수속 좀 밟고 이제 진짜 비행기 앞에서 다시 전화할게. Oh yeah. 좀 이따 봅시다. Let's get it. 탑승. Let's get it. Get it, man. Let's get it, man. 요즘은 신세계에서도 24시간을 운영하나 보?
Oh yeah.
오, 야.
열려라 참깨. 예, nice one.
얼마 없어, 다행이다.
Let's go, man. 교통 약자석, man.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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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빨라 빨라. 오.
오케이, 패스.
Let's go. Let's go. 롯데리아, let's go. 롯데리아. 설마.
다 애기가 꺼내달라는데.
Oh shit.
뜨자마자 한 번 주고, 내리기 전에 도착하기 전에 한 번 주고.
비행기 타자마자 기내식 주는 거 맞지?
뜨자마자.
진짜 뜨자마자 기내식 준다 그랬지?
어. 그러니까 이 사람 말로는.
1시간 남았네. 내가 배고프냐고 물어볼 때는 내가 배고파서 물어보는 거야.
응.
<laughs> 말이 안 나오네.
계속
롯데리아 햄버거 남는 거 아무거나 하나만 좀 달라면 안 되나? 내 1.5배 주고 산다고. 진짜로.
유아 휴게실 키즈포트 같아.
돌아가자. Oh yes, let's get it, man. 띵띵띵띵. 호주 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리 지르고 싶은데 쫓겨날 것 같아서 못하겠어.
오케이.
Lavatories. Let us know at any time if you need any assistance.
44B, man.
Thank you and enjoy your Jetstar flight.
어디야? 야. 내가 구석에 앉으면 안 돼?
아니, 나 C라서 아깝지야.
아, 그럼 내가 여기 중간이네?
어. 어, 잠깐만. 왜? 아, 저기 아무도 안 앉았으면 좋겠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Let's get it.
개 좁아.
난 더 좁아.
아, 미안하다.
네, 괜찮아.
뭐요?
고장가 위로 쏠리는 느낌. 어우, shit.
와, 이거 오랜만이다.
아예 안 나와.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세한 비행 안내는 앞좌석 화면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어로 영어 소개할 때 그 옛날 버전이다. 김대중 대통령 옛날에 태중.
살짝만 켜볼래? 잠깐만. 아니, 이걸로.
안전을 위해 앉아 계실 때에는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젯스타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어떤 변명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우리 호주 생물보안법은 엄격합니다. 이것은 호주의 농업과 고유한 야생 생물을 동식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식물을 갖고 입국하신다면 그냥 신고하시고 입국 신고서에 네라고 표시하십시오. 동물로 만든 제품을 갖고 입국하신다면 그냥 신고하시고 입국 신고서에 네라고 표시하십시오. 식물질이나 천연약재를 갖고 입국하신다면 그냥 신고하시고 입국 신고서에 네라고 표시하십시오. 신발이나 옷 또는 다른 소지품이 흙이나 진흙이 묻은 상태이거나 강에 닿은 적이 있다면 위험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으니 부디 그냥 신고하시고 입국 신고서에 네라고 표시하십시오.
비즈니스 좌석 손님께서는 좌석 등받이와 발 받침대를 제자리로 해주시고 접이식 화병이 있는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 주십시오.
야. 응.
잘 부탁드립니다. Let's get it. 아니요. 감사합니다. 따라라라타.
이런 심사 처음 봤어.
아, 이게 제가 제스타는 타면 안 되겠다. 다시 한번 느낀다.
왜?
아니, 이게 애초에 비행기가 앞에서 연착이 돼버리니까 뒤에 지금 탈 시간이 없는 거야.
맞아.
걔 애매해가지고 지금 친구한테 저 혹시 이거 확인 좀 부탁하냐 되냐고 부탁을 했는데 모르겠어 지금. 그거 그냥 버리고 40만 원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버리고 새로 끊어야 돼. 아씨.
멜버른 가는 게 얼마야, 그럼?
들어봐. Let's go. Hey man! Hey man!
안녕하세요.
아! 너 친구 만나러 간다며?
가지.
아,
Welcome to Australia.
아. 일단은 거기 항공사에 좀 먼저 가보자. 근데 오늘 바쁜 거 아니었어? 괜찮아?
아, 저녁에 약속 있었어.
아, 저녁으로 바꿨어?
아니 그거 사실 형
어?
서프라이즈. 팀에 약속 있다 그라쳤어.
아, 이게 sydney인가? 야, 아, 야, 나 진짜, 야, 10시간 동안 어깨 접고 있었다고.
이래가지고
고생했어.
아, 그래, 아싸리.
근데 밥을 좀 빨리 먹어야 돼.
아, 밥 안 먹어도 돼. 그럴 거면. 그냥 좀 더 참을게. 한 2시간 더 참지 뭐.
이게 약간 안전하게 가는 게 첫 번째 목표였긴 했죠.
Okay, now, so you're going to be boarding your flight in 5 minutes.
In 5 minutes?
In 5 minutes, the flight starts boarding, so you're going to go on that flight now.
Yeah.
Okay?
Okay.
All right, so you're checked in. There's their boarding passes. They're boarding at gate 49 in 5 minutes, so you head straight through security screening, okay?
Alright, cool, yeah.
Thank you.
Straight through securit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 야, 야, 야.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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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오, sorry. Sorry, sorry. 49. 49번.